Liberalitas, 헬레니즘 시대의 인간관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즉, 주고받는 것을 기본으로 하는 인간관입니다. 하층민이나 노예와는 절대 인간적 관계를 맺지 않는 무정한 시대의 사회 문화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1장 29절 이하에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저희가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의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 일을 행하는 자를 옳다 한다고 책망했습니다. 저는 우리 사회가 사도 바울이 책망했던 과거로 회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여 근심이 가득합니다. 예전에 세대 차이라는 말이 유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대차라는 것은 아버지 세대와 자녀 세대의 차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러나 요즘 젊은 세대들은 더 많고 복잡한 차이로 서로를 혐오하고 경멸하는 모습들이 사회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정서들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정치 세력들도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시대의 구조적 성차별에 대한 논쟁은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극단적인 남녀의 대립으로 우리 사회를 혼돈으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은 원래 참 따뜻한 품성을 가진 민족이라는 말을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왜 우리 세대는 이토록 갈등 속에서 서로를 적대시하며 살아가는 것일까요? 저는 오늘 우리 사회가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사회적 현상과 그 해결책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저의 신학교 동기이면서 아주 친한 동생 목사가 지금 미국 시카고에서 한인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네, 지난 겨울 오랜만에 연락이 왔습니다. 둘이 한참 통화를 하던 가운데 미국이란 나라의 독특한 사회적 분위기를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약자들에 대한 관대함이라고 할까요? 그 친구가 미국에 도착해서 얼마 되지 않았을 때 그의 첫 겨울 무렵에 두 가지에 놀랐다고 합니다. 엄청 추운 아침에 갑자기 차량의 시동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체감 온도가 무려 영하 40도 정도 내려가는 날씨였다고 했습니다.
상상도 가지 않는 날씨입니다. 한참 시동이 걸리지 않는 차량과 씨름을 하고 있는데 지나가던 중년 신사 한 분이 다가와서는 혹시 점프 케이블이 있느냐고 물었답니다. 미국에 도착해서 처음 맞는 겨울이고 그런 것을 준비할 생각을 못했던 친구가 없다고 했더니 그 중년 신사가 기다려보라며 왔던 길을 되짚어 가더랍니다. 그리고 20여 분 흘렀을 때 그 중년 신사가 자신의 차를 끌고 와서 그 친구 목사 차량에 배터리 점프 케이블을 연결해서 시동을 걸어주고는 이내 유유히 사라지더라는 겁니다. 만약 우리나라였다면 정비소에 연락해서 약간의 수고비를 드려야 해결할 수 있었을 일인데 시카고의 추운 날씨와 그 신사의 행동에 굉장히 놀랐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친구 목사가 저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국인들은 자신이 교회에 출석하지 않더라도 그 사회를 지배하고 있는 기독교적 문화에 적응해서 잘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 저는 요즘 청년들이 경주마 같다는 느낌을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직 결승선을 향해 달려가는 경주마처럼 좋은 학벌, 좋은 직장, 좋은 스펙이 아니면 큰 일을 당할 것처럼 자신들을 다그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룬 것은 우리로 심판의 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의 어떠하심과 같이 우리도 세상에서 그러하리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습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무리 좋은 학벌도 좋은 직장도 또 좋은 스펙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는다면 우리의 존재가 이 땅에서 어떤 가치가 있습니까? 우리 청년들이 지금 해야 할 일은 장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는 일입니다. 또 우리 사회가 지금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장래 우리 후손들이 무엇을 먹고 무엇을 누리며 살 것인가에 대한 걱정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기독교 문화를 얼마나 빨리 그리고 깊숙이 정착시켜서 좀 더 인간적인 세상을 만들까에 대한 고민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세대를 고쳐주옵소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심처럼 우리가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를 인내하며 서로를 용서하고 지금 이 시대의 갈등들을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하는 이 시대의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